고객 세미나를 개최하는 경우 법인세 비용으로 인정될 수 있을까? 이에 대해 롱안성 세무당국은 최근 공문서 제5350 CTLAN TTH호를 통해 새로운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기업이 제품을 홍보하고 사업 운영을 지원하기 위해 세미나를 개최하는 경우 해당 행사 비용은 과세소득을 산정할 때 합리적인 비용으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행규칙 제96/2015 TTBTC호 제4조에 따라 적법하게 인정되려면 기업은 참석자 개별 서명이 포함된 초청자 명단을 작성해야 하며 또한 세금 계산서 및 증빙 서류를 구비해야 합니다. 기업이 참가자에게 지원금을 지급하는 경우 성명 지급 금액을 명확히 기재하고 개별 서명이 포함된 명단을 작성해야 적법성이 인정됩니다. 또한 기업은 세미나 운영 규정을 철저히 준수하고 적법한 증빙 서류를 보관하여 세무 정산 신고할 때 발생할 수 있는 위험을 방지해야 합니다. 적법한 비용 계상을 위한 회계 처리에 대한 상담이 필요하신가요? 지금 바로 Vinasc에 문의하여 상세한 지원을 받아보세요. 최신 회계 및 세금 소식을 놓치지 않도록 like and follow도 잊지 마세요.